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LAFC 소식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환상적인 골을 터트리면서 팀의 1대0 리드를 가져오는 선제골을 보여줬지만 팀은 2대2로 비기는 좀 아쉬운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을 잘 보면은 손흥민 선수가 진짜 무서운 점이 무엇인지를 부앙가 선수랑 비교해서 알 수 있는데 어떤 이야기들이 해외 팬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현재 LAFC 팬들의 반응은 어떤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이날 경기 선발 라인업 손흥민 선수와 부앙가가 다시 돌아온 라인업이었습니다. 진짜 LAFC 입장에서는 천만 다행인 그런 상황이었죠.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기 전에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부앙가가 패스를 받는 장면입니다. 33분 장면이고 손흥민 선수에게 들어가는 패스랑 굉장히 결이 비슷한 패스인데 부앙가 선수에게 들어가는 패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손흥민 선수는 반대쪽에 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부앙가의 굉장히 타이밍 좋은 침투에 이제 볼을 넣어주는, 그래서 이 패스가 굉장히 좋았고 기본적으로 부앙가가 스스로 마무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굉장히 재치 있는 드리블을 보여주면서 수비수들 사이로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사실 이때 마지막 순간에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를 줬으면 좀 좋았을 뻔했는데 아무래도 드리블을 하다 보면 시야가 굉장히 좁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슈팅까지 일단 끝까지 가져가려고 합니다. 사실 여기서 균형이 안 무너졌을 때 손흥민 선수에게 툭 주면 완전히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조건 골이 나오는 상황이기는 했지만 부앙가 선수를 탓하기도 좀 어려운 게 이게 굉장히 상대방이 뚫으려고 드리블만 하려고 애를 쓰고 있을 때는 시야가 굉장히 좁아지게 되니까 일단 슈팅까지 합니다. 그리고 이게 들어갈 뻔했는데 상대 키퍼가 잘 막아냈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부앙가의 굉장히 좋은 시도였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그런데 부앙가가 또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피니시가 약간 아쉽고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사실 손흥민 선수에게 줄 수도 있었다. 이 두 가지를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지점이죠. 그런데 41분에 이번에는 부앙가가 중간에서 공을 잡았을 때 손흥민 선수가 달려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손흥민 선수에게 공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공을 넣어준 게 손흥민 선수 발 앞으로 딱 깔끔하게 떨어지면서 그러면서 이제 손흥민 선수가 수비수 하나를 앞에 두고 아까 부앙가랑 비슷한 상황이죠. 이게 손흥민 선수의 장면이고 아까 봤던 부앙가 선수의 장면은 요 장면인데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하죠. 박스에 진입했고 한 선수가 앞에서 막고 있고 이런 상황이라는 점에서는 굉장히 좀 비슷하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손흥민 선수는 일단 헛다리를 통해서 방향 페인트를 한번 주고 그 다음에 바로 슈팅을 날립니다. 물론 이 방향 페인트를 한번 줬을 때 뒤쪽에 있던 홀딩 선수가 달려와가지고 손흥민 선수를 막기 위해서 황급히 달려와서 태클까지 하기는 했습니다만 손흥민 선수가 굉장히 강하게 찬 이 공, 네트의 상단을 흔들면서 그러면서 골이 되는 장면이었습니다. 부앙가랑 손흥민 선수가 굉장히 기뻐하는 장면, 흥부듀오의 재결성을 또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었고, 자세히 보면은 수비 라인이 보통 이렇게 일직선으로 쭉 유지가 돼야 되는데 손흥민 선수가 있는 이 부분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왜 그럴까라고 보면은 현지 이제 해설에서 이야기하죠. He is petrified. 그러니까 너무 공포에 질린 나머지. 근데 무엇에 공포에 질렸냐? 손흥민 선수의 페이스. 그러니까 Son's pace is petrifying the defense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디펜스가 기본적으로 손흥민 선수의 이 속도를 무서워하기 때문에 뒤쪽으로 물러나 있는 상태라는 거를 설명을 합니다. 그도 그럴 게 라인을 유지하고 있다가는 손흥민 선수가 타이밍 좋게 딱 돌파해버리면은 무조건 골키퍼랑 1대1을 내주는 상황이고, 차라리 먼저 내려가 있으면은 손흥민 선수의 페이스에는 당하지 않을 수 있다. 손흥민 선수의 속도에는 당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그런 계산인 것이겠죠. 그런데 손흥민 선수는 한 명의 수비수가 앞에 있을 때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이미 어느 정도 생각이 있었습니다. 반대쪽으로 일단 찰 수도 있는 손흥민 선수이기는 하지만 일단 페이크를 주고요. 페이크를 준 이유는 반대쪽에서 이제 선수가 달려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막힐 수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반대쪽을 택한 겁니다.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는 왼발 쪽을 택했고, 이 왼발에서 사실 각도가 더 안 좋은 상황인데 어떻게 해결을 했냐? 바로 골키퍼 머리 쪽으로 강하게 차는 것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굉장히 정석적인 방법인데, 손흥민 선수가 공격수로서 보여준 이 가까운 포스트에서 차는 방법, 바로 골키퍼 머리를 향해서 강하게 차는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되려 골키퍼가 반응하기 어렵고 이게 굉장히 정석적인 슈팅인데 이게 바로 골망 상단을 흔들면서 골로 이어진 것이죠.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진짜 대단한 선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물론 아쉬운 거는 승리를 지켜내지 못한 건데, 요리스에게 이제 이 골킥이 갔을 때 요리스가 이제 뭐 약간 좀 애매하게 볼을 처리하다가 오히려 상대방의 압박에 당해버리면서 굉장히 허무하게 실점을 내주는 장면이 있었고, 그 뒤에 연이어서 골을 내줬거든요. 마지막에 LAFC가 골을 못 넣었다면 2대1로 질 뻔했던 <laughs> 어이없는 경기였고, 일단 손흥민 선수가 42분에 득점을 기록하긴 했지만 팀 전체적으로는 좀 아쉬웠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해외 팬들의 반응도 좀 비슷했는데 World Class Finisher Son, 손흥민 선수 진짜 월드 클래스 결정력이 있는 선수다. 손흥민 선수의 골은 amazing and amusing. 그러니까 굉장히 대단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굉장히 흥미로운 골이기도 하다. Purely enjoyable. 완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골이다. 손흥민 선수의 클래스 진짜 어메이징하다. 이런 이야기가 이제 나오고, 손흥민이 마무리한 공은 진짜 클래스를 보여준다. 정말 대단한 골이다. Pure class, 순수하게 클래스가 빛나는 그런 골이었다. 롭 홀딩이 punching the ground. <laughs> 롭 홀딩이 이제 그라운드를, 땅을 이렇게 펀치하는 장면이 나오기도 했고, 손흥민 선수 엄청난 골이었지만 terrible amateur mistake from LAFC goalkeeper. 이거 요리스라고 말도 안 해요. <laughs> 요리스가 아마추어 같은 실수를 해가지고 상대방에게 골을 내줘버렸다. 이게 좀 아쉬웠던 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MLS 같은 경우에는 2대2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서 로스앤젤레스는 3위가 확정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살펴봤을 때 어스틴이랑 그러니까 6위 자리랑 이 플레이오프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구체적인 일정은 이제 다음과 같은데 10월 29일 그리고 11월 2일, 만약에 이때 3판 2선승제로 결정이 잘 안 됐으면은 1대1로 비기고 있는 상태다라고 하면은 11월 8일까지 이렇게 best of 3 시리즈가 있습니다. 3판 2선승제로 진행이 되고, 사실 축구 토너먼트에서 3판 2선승제를 거의 못 보죠. <laughs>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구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손흥민 선수가 또 토너먼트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LAFC가 토너먼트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콜로라도와 LAFC의 경기를 보시면서, 그리고 최근 LAFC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관련된 소식들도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논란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